2장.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2장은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의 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리자 문 앞까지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그 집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서 도를 말씀하셨다라고 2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이 도는 말씀을 뜻하는 로고스를 말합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를 들것에 싣고 예수께 데려옵니다. 사람이 많은 탓에 집으로 들어갈 수가 없자 그 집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를 달아내리는 열심까지 보여줍니다. 5절에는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씀하죠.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행위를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얼마나 상식 없고 무례하기 짝이 없는 모습입니까? 예수께서 말씀 전하시는 것을 중간에 끊었을 뿐만 아니라 타인의 집 지붕을 훼손하는 몰지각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배려하기는커녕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것이죠. 때때로 신자의 믿음이 무례하거나 이기적인 행동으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열심과 열정을 나타내는 행위라 할지라도 그 행위가 주님 앞에서 결코 신자의 신실함을 증명해내지 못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신자의 무례하고 이기적인 행위 가운데서도 그들의 믿음을 봐주시는 것입니다. 죄사함은 행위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불완전한 행위를 내놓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 안에도 믿음 있음을 선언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이 일어나는 것이죠. 예수께서 중풍병자의 죄사함을 선언하시자 그 자리에 있던 서기관들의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7절에 보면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습니다. 그리고 9절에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사실 중풍병자의 육체를 치료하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 자리에서 입증이 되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병을 고치는 일이 더 어려운 것이죠. 죄사함을 선포하여 용서가 이루어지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말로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은 검증할 수 없는 그 말로 끝나는 죄사함을 선포하는 것이 더 쉬운 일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10절에 예수님은 자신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알게 하시는데 모두가 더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했던 중풍병자를 치료하심으로써 쉽게 말로만 내뱉었다고 생각했던 그 죄사함의 권세가 예수님 자신에게 있음을 증명해버리신 것이지요. 11절에 중풍병자에게 명하십니다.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이 명령은 말로만 끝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중풍병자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모두의 눈으로 확인해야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12절에 중풍병자가 주님의 명을 듣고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더라 하는 것이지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으로 행하자 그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게 되었음이 증명된 것입니다. 13절 이하에는 예수님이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14절에 예수님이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죠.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가라 하신 그 명령이 레위에게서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는 세리였습니다. 세리는 동족에게 세금을 징수하여 로마에 상납하는 일을 하는 직업이었는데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이 거두어 그 차액으로 자기 배를 불렸기 때문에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 세리는 죄인으로 여겨졌습니다. 동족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세리 레위의 모습에 무슨 선한 것이 있었겠습니까? 그의 행위를 보면 죄사함을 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죄인과 방불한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고 일어나 따르라 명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레위는 일어나서 주님을 따릅니다. 이 순종이 레위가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존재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15절에 보면 예수님은 레위의 집에 방문하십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의 제자들 외에도 예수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세리와 죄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앉아 식사를 나누셨습니다. 그러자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찌하여 예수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느냐고 제자들에게 불만을 제기하죠.
세리와 창녀, 죄인과 같은 부정한 자와 겸상을 하는 것을 율법이 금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불만을 들으시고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던 세리 레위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로 중풍병자와 레위와 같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인정하는 자를 부르러 오신 것이죠. 그러나 죄인임을 거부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은 세리와 죄인과 같지 않음을 주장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불만을 제기하는 자들. 우리처럼 의로운 자들은 죄인들과 상종하지 않는다며 너스레를 떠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세리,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계실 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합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매년 속죄일에만 금식할 것을 정해놓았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도 금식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금식하지 않는 제자들을 문제 삼고 있다는 것은 바리새인들의 금식이 율법보다 앞서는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한 신랑의 손님들이 금식하는 것은 옳지 않다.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먹고 마시며 혼인잔치를 즐기는 것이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인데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신랑을 빼앗길 날이라는 것은 신랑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의미하는 것이죠. 금식은 곡기를 끊음으로 나의 죽음을 각오하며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맡기는 상징적인 신앙의 행위입니다. 나의 생각, 내 의지, 내 선택, 내 경험, 내 모든 존재가 부인되는 나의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 금식인 것이죠. 신랑을 뺏길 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자기 부인의 사건이기도 하기 때문에 바로 그 날에 예수와 함께 죽는 나의 죽음을 상징하는 그 금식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23절 이하에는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날 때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불만을 표합니다. 24절에는 어찌하여 안식일에 금지된 노동행위를 하느냐고 따지고 있죠.
이에 주님은 구약의 한 사건으로 대답하십니다. 구약의 율법이 제사장들에게만 허락했던 진설병을 다윗도 요구했고 그것을 자기 부하들에게 나누어 주어 먹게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율법을 편협하게 이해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율법의 정신을 훼손하고 있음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드러나는 율법적 행위에 집착한 나머지 의식적인 규례보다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율법의 정신을 우위에 두셨던 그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율법의 규례대로 혹은 그 이상의 것을 힘써 행하는 자신들의 행위가 의로운 것임을 주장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중풍병자, 세리 및 죄인들, 금식하지 않는 제자들, 안식일에 금지된 노동을 행하는 예수를 자신들과는 다른 죄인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주님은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주님은 연약하고 가식적인 인간의 행위를 보시지 않고 형편없는 자들 속에 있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보기 원하십니다. 자신의 열심과 행위로 혹은 신앙적 가치와 지식으로 의인과 죄인을 규정하는 자는 오늘 본문 속에서 어찌하여 라는 말로 예수께 따지는 자와 같습니다. 그들의 어찌하여는 어찌하여 내가 죄인인가, 어찌하여 내 신앙적 열심과 행위를 인정해주지 않는가 라고 하는 불만과도 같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불만을 가지는 이유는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인정되고 신앙의 행위가 인정되어야 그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존경과 칭찬과 인기, 그리고 내가 원하는 세상의 가치들이 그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신앙생활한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신앙생활의 목적이 자기의 이름을 내기 위한 것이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돼버린 자들입니다. 신앙생활의 주인이 자기 자신인 사람들이죠. 그런 자들에게 주님은 이와 같은 일갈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신 하나님이 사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그러므로 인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중풍병자, 세리와 같은 죄인된 나를 인정하고 오늘도 죄인을 찾아오셔서 그들을 위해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음으로 삶의 현장 속에서 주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 순종으로 따르는 죄사함을 받은 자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